바다를 품고 산을 벗삼아 흘러가는 동해시의 하루. 이곳에선 우리의 삶이 하나의 풍경이 됩니다. 언제나 밝은 내일을 그려나가는 곳. 여기는 동트는 동해시입니다. 시민 중심, 경제 중심 행복도시를 추구하는 강원도 동해시. 많은 시민들이 아늑한 생활터전을 일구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옛날, 뱃사람들의 길잡이가 되어주던 묵호등대는 이제 마을의 미래를 환히 비추고 있습니다. 삶의 애환이 서려 있는 논골담길, 주민들의 온기가 가득한 골목 곳곳엔 재미난 이야기들이 숨어 있습니다. 그렇게 논골담길이 들려주는 이야기를 따라 걷다 보면 드넓게 펼쳐진 푸른 바다가 두 발 아래 펼쳐집니다. 매년 초여름이면 어촌마을의 아름다운 이야기를 감상하는 묵호등대 논골담길 축제 또한 즐길 수 있습니다. 마을의 밝고 화사한 분위기는 축제를 찾는 이들에게도 고스란히 전해지죠. 동해시가 품고 있는 비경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백두대간 두타산이 포근하게 감싸안고 있는 명승 무릉계곡. 두 눈 가득 담기는 고즈넉한 풍경들이 찾아오는 이들을 반갑게 맞아주고 있습니다. 무릉반석을 지나 조금 더 걷다 보면 천년고찰 삼화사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매년 국행수륙대재를 봉행하는 삼화사. 오랜 역사가 숨쉬고 있는 곳입니다. 청정 자연 속 한 걸음 느리게 쉬어갈 수 있는 동해 무릉건강숲. 맞춤형 상담으로 나에게 맞는 건강관리법을 찾는 것은 물론 다양한 체험을 통해 몸과 마음을 힐링할 수 있는 자연 치유 공간입니다. 망상, 추암, 어달 등 청정해변에선 뜨거운 여름을 시원하게 적신 후 한여름밤의 낭만, 캠핑 또한 마음껏 즐길 수 있습니다. 전통 한옥과 울창한 송림, 푸른 바다가 어우러진 동해 망상해변 한옥촌. 에메랄드빛 바다를 벗삼아 고품격 힐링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바쁜 일상에 잠시 찾아온 단비 같은 휴식을 선물하죠.
추암 해변에 자리한 추암 촛대바위는 파도와 바위가 함께 오랜 세월을 이겨내며 만든 신비로운 작품입니다. 촛대바위에서 내려오는 길엔 웅장한 석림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일명 해금강이라는 수식어가 붙을 만큼 아름다운 절경을 자랑하죠. 동해 러시아 대게마을은 살이 꽉 찬 신선한 러시아 대게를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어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동해시에서 만끽할 수 있는 또 하나의 즐거움입니다. 국내에서 유일하게 시내 중심부에 위치한 천곡 천연동굴은 붉은 박쥐가 서식하고 있으며 자연학습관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매년 화사한 연꽃이 만개하는 봉정마을은 한 번 찾은 이들이라면 다시 한번 발걸음하게 되는 곳입니다. 연꽃의 자태를 감상하며 여유로움을 누리는 시간. 이렇게 이곳에서 함께한 추억 또한 고운 빛으로 물들어갑니다. 전국 3대 5일장이자 동해시를 대표하는 북평 민속 5일장. 끝자리가 3과 8로 끝나는 날 신선한 농수산물을 가득 만날 수 있습니다. 동해시가 선물하는 즐거움은 계속됩니다. 매년 10월이면 화려한 막을 올리는 동해시의 대표 축제, 동해 무릉제. 수많은 이들의 땀과 노력으로 만들어진 행사가 어둠 속에서 빛을 밝히면 도시 전체로 뜨거운 열기가 퍼져나갑니다. 아름다운 전통문화를 계승하고 발전시키기 위한 동해 무릉제. 명실상부한 동해시 최고의 축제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이들이 축제에 참여해 소통하고 즐기며 행복한 축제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동해시와 함께라면 언제 어디서든 잊지 못할 소중한 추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연이 만들어낸 갖가지 아름다움과 함께 모두가 행복해지는 그날을 꿈꾸며 해오름의 고장 동트는 동해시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